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입니다. 또 만나보실 차량 바로 옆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3.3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당 차량 2018년 3월 달에 정식 출고된 차량이고요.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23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앞쪽 라디에이터 서포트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구독자님과 저와의 서로 간의 오해가 없도록 차량 성능 기록부 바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댕댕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요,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450만원에 경정비가 된 제네시스 G80 무려 프레스티지 풀옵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으십니다. 야, 지금 많이 깨끗하죠, 여러분들. 지금 외부에 세워놔서 차가 먼지가 씌었음에도 불구하고 차량 외판이 깨끗하기 때문에 검정색 광빨이 살아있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등급 무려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3.3에서 가장 많은 옵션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썬루프만 제외하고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타이어하고 휠 상태 보여드릴게요. 휠 쪽 보시면 아주 미세한 생활기스를 제외하고 전반적으로 매우 깔끔한 편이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3.3 스포츠 제네시스 휠에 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면 타이어 같은 경우도 트레드 한 60, 70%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앞쪽 타이어 휠 보여드리면 약간의 미세 스크래치를 제외하고 깔끔하게 지금 잘 정돈된 타이어 상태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바로 봐드리면 트레드 뒷타이어 마찬가지로 한 70% 정도 남은 그런 타이어입니다. 차량 외판 부분 정말 깔끔하고요. 지금 <coughs> 제네시스 주행거리는 좀 있지만 제네시스라든지 K9 차 자체가 엔진하고 미션이 내구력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숫자일 뿐이다, 이런 말이 맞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 사고도 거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네, 이어서 차량의 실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 바로 보여드리면 이쪽 전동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 보시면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비닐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깔끔하죠, 여러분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었고, 이쪽에 보시면 조수석 시트 또한 말끔합니다. 여러분들 키로수는 이런 거 보면 숫자일 뿐이라는 생각이 들 만큼 깔끔하네요. 이어서 뒷좌석 뒤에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 시트입니다.
와, 뒤에 시트는 더 사용감이 적어요, 여러분들. 시트가 정말 깨끗합니다. 와, 이제 1000만원 초중반이면 제네시스의 승차감과 모든 옵션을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천장 쪽 보시면 이쪽에 이물감 없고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오염도 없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야, 프레스티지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이 상당히 빵빵하네요. 네, 제가 이제 차에 탑승을 했는데요. 바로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고요. 실주행거리 23만 8,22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타이어 공기압은 이거는 공기만 넣으면 되니까 경고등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출고 전에 깔끔하게 정비 봐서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측후방 센서 되어져 있고 차선 이탈 방지 센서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옵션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보시면 제가 후방 카메라 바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내비게이션부터. 내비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around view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차 라인도 깔끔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내려가 보시면 G80부터 기어가 이렇게 변해요. 주차하실 때는 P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번 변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미션 튀는 거 없이 스무스하게 변속 잘 되고 있고요. 엔진 미션 상태 매우 매우 양호합니다. 괜찮은 차량이고, 밑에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 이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야, 옵션 썬루프만 빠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바로 제네시스 차량의 G80 차량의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보시면 깔끔하죠? 깔끔하고 누유 중요한데 지금 누유 없습니다. 누유 없이 깨끗한 엔진룸입니다. 여러분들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같은 차량들은 뭐 누유 수리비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한 30만원 정도면 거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손 올려봤을 때 떨림도 괜찮고 진동도 거의 없습니다. 6기통 휘발유 엔진 장착이 된 차량이고요. 이어서 바로 제가 차량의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전동 트렁크 지금 적용된 모델이고요. 전동 트렁크 지금 보시면 트렁크 내부 공간 너무너무 넓어요. 골프백 한 3개 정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 나오고요. 트렁크 바닥 쪽 보시면 공구 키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뭐 녹슨 부분도 없고 깔끔하네요. 그리고 닫으실 때는 편안하게 버튼 눌러서 전동 트렁크 닫으시면 되십니다.
야, 이걸 1450만원에 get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2018년 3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사고도 서포트 교환밖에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야, 그리고 이 차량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여윳돈 필요하신 분들은 여윳돈까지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든지 탁송 거래도 가능하기 때문에 바쁘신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 언제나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 권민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